안녕하세요. 피팅체어입니다. 의자의 가장 편안한 팔걸이 높이는 책상 높이하고 같을 때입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책상이 높을 때는 팔걸이 위에 팔을 올리고 책상에 올릴 수가 없습니다. 이 상태로 앉게 되면은 팔을 올렸을 때 어깨가 들리겠죠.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의자의 높이를 올려줍니다. 의자 높이를 올려서 책상 높이와 같이 맞춰야 됩니다. 그리고 발이 닿지 않는 부분은 발 받침대를 사용해서 앉게 되면 책상이 높은 것에 대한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팔걸이 높이와 책상 높이가 같았을 때 가장 편안한 높이가 되는데요. 이 팔걸이 길이가 길다라고 한다면은 마우스를 쥐는 것이 힘들겠죠. 앞으로가 있다고 한다면은 역시 불편합니다. 그래서 팔걸이는 길이가 짧고 등받이와 최대한 밀착되어져 있을 때 그때 가장 알맞은 팔걸이 세팅이 됩니다. 피팅체어였습니다.